그 좋다는 두바이에서의 직장을 포기하고 왜 한국에 오기로 결심했을까요? 한국 여권의 세계적 위상과 깊은 문화의 힘에 매료된 그녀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게 되었는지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카테리나 페트로바입니다. 저는 러시아에서 태어나 자랐지만 지금은 두바이에 살면서 두바이 국제공항에서 행정보조 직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매일 공항에서 수많은 승객들이 오고 가는 모습을 보며 제가 맡은 일을 정성껏 도와드리고 있답니다. 하지만 공항의 분주하고 시끄러운 환경 속에서 때때로 지치고 슬픈 마음이 들었어요. 어느 날 체크인 카운터에서 근무할 때 다른 구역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 사건은 매우 혼란스럽고 무서웠고 승객들은 걱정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은 무거워졌고 여기도 안전한 곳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언젠가 더 따뜻하고 편안한 곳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모험을 꿈꾸며 세상을 여행하고 싶었지만 현실의 무게와 반복되는 스트레스 때문에 그 꿈을 잠시 접어두게 되었어요. 매일 공항에서 바쁘게 일하면서도 저는 언젠가 제 인생의 변화가 찾아오기를 바랐어요. 하지만 매일같이 경험하는 문제들은 제 마음을 더욱 어둡게 만들었어요. 그러던 중 저는 우연히 휴식 시간에 스마트폰으로 한국 드라마 한 편을 보게 되었어요. 평소 해외 드라마나 미국 프로그램에 익숙했던 제가 이번에는 한국 드라마의 따뜻한 가족 이야기와 사람들 간의 정이 넘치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어요. 드라마 속 인물들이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따뜻한 세상에서라면 제 마음도 편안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일하면서도 느꼈던 한국 여권의 위상이었어요. 한국 여권은 전 세계에서 매우 신뢰받고 보안이 철저하다는 점이 강조되었어요. 해외여행이나 국제사회에서 한국 여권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인정받는지, 그리고 그 때문에 한국이 안전하고 우수한 국가로 인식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그때부터 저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고, 혹시 이곳에서 진정한 행복과 안정된 삶을 찾을 수 있을까? 라는 희망을 품게 되었어요. 그날 밤 저는 두바이의 반짝이는 불빛을 바라보며 조용히 생각했어요. 제 마음속에는 한국 드라마에서 본 따뜻한 가족의 정과 사람들의 배려, 그리고 한국 여권이 주는 자부심이 어우러진 모습이 선명하게 그려졌어요. 저는 이런 따뜻한 곳에서라면 제 삶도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작은 꿈을 품게 되었어요. 그렇게 저는 힘든 두바이의 세상 속에서 새로운 변화와 희망을 찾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도착한 후에도 저는 우연히 본 한국 드라마 장면들이 계속 머릿속을 떠올랐어요. 따뜻한 가족들이 함께 웃으며 식사를 하는 모습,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 도우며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이 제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어요.
드라마 속 인물들의 정이 넘치는 이야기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두바이의 차갑고 분주한 삶과는 너무도 달랐어요. 저는 드라마를 보면서 자연스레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한국은 정말 사람들이 서로를 아끼며 배려하는 나라인가? 라는 의문이 생겼고 인터넷을 통해 한국의 여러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검색을 하면서 저는 한국의 깨끗한 거리, 질서, 정연한 대중교통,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로 돕는 사람들의 따뜻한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특히 여러 기사에서 한국 여권이 세계적으로 높은 신뢰도를 자랑한다는 점이 눈에 띄었어요. 한국 여권은 위변조가 어렵고 해외에서 항상 우수한 보안성과 국제적 명성을 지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점은 저에게 큰 감명을 주었어요. 매일 퇴근 후 저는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켜고 한국 드라마와 관련된 자료들을 보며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갔어요. 드라마 속에서 보여지는 따뜻한 인간미와 함께 한국 여권의 뛰어난 보안 기술과 세계적 위상에 대한 이야기들이 제 마음을 더욱 끌었어요. 저는 한국에서는 모든 것이 안전하고 사람들 간의 신뢰가 정말 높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한편 저는 드라마뿐만 아니라 한국 관련 뉴스를 통해서도 한국의 이미지를 접했어요. 해외 여행객들이 한국 여권을 사용해 쉽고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명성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실제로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정보를 접할 때마다 저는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차를 몰고 집에 돌아오는 길마다 저는 드라마 속 따뜻한 장면들과 한국 여권의 뛰어난 명성을 마음속에 새기며 제 미래에 대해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혹시 한국에서라면 제 인생도 바뀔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저를 설레게 했어요. 그렇게 저는 매일 한국에 대해 배우고 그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집에 돌아와 작은 노트에 한국에 관한 꿈과 희망을 적으며 저는 점점 이 나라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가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에서라면 정말 따뜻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자라났어요. 이처럼 저는 한국 드라마와 뉴스, 그리고 인터넷 자료들을 통해 한국의 진정한 매력을 경험하며 점차 두바이의 힘든 현실을 벗어나고자 하는 꿈을 키워나갔어요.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여가 시간마다 한국에 대해 더 깊이 배우기 시작했어요. 매일 퇴근 후 컴퓨터 앞에 앉아 한국 문화, 역사, 그리고 사람들에 관한 다양한 글과 영상을 보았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 마음은 점점 설레고 기대감으로 가득 찼어요. 인터넷에서 저는 한국의 깨끗한 거리와 안전한 도시 모습을 담은 사진들을 많이 보게 되었어요. 서울의 화려한 야경, 정돈된 지하철, 그리고 언제나 밝게 웃으며 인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제 눈앞에 그려졌어요. 이런 모습들은 제게 평화롭고 행복한 삶의 이미지를 선사해 주었어요. 여기서 살면 정말 행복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자연스레 들었어요.
또한 저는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문화에 대해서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고궁과 전통 한옥, 그리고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도시 풍경은 제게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한국 여권이 세계적으로 높은 신뢰도를 자랑하며 해외에서 항상 우수한 보안성과 명성을 인정받고 있다는 이야기를 접하면서 저는 한국의 자부심과 그들의 체계적인 시스템에 감탄했어요. 한국 여권의 뛰어난 보안 기술은 제가 두바이에서 겪은 여러 문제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가입하여 한국에서 살아가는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서로의 어려움을 도우며 작은 문제라도 함께 해결해 나가는 따뜻한 공동체 문화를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한국은 정말 사람들의 정과 사랑이 넘치는 곳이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매일 저녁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저는 서울의 야경과 깨끗한 거리를 상상하며 한국에서의 새로운 생활에 대해 꿈꾸기 시작했어요. 저는 제 작은 노트에 한국에서 보고 싶은 풍경과 듣고 싶은 따뜻한 인사들을 하나하나 적어 두었어요. 한국에서라면 나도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이 점점 자라났어요. 어느 날 저는 한국의 가족들이 함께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어요. 그 다큐멘터리에서는 서로를 아끼고 도와주는 모습들이 가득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곳은 정말 따뜻한 마음과 깊은 정이 있는 나라이구나라고 감탄했어요. 그때부터 저는 한국에 대한 꿈과 희망이 제 마음속에서 더욱 크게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두바이에서의 힘들었던 기억들이 조금씩 잊혀져 가고 한국에 대한 모든 긍정적인 정보와 드라마, 그리고 뉴스가 제게 새로운 꿈과 용기를 주었어요. 매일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제 자신에게 속삭이며 한국에서의 행복한 삶을 상상했어요. 여러 날 동안 한국에 대해 배우고 꿈꾸던 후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두바이에서의 힘들고 스트레스 가득한 생활을 더 이상 견딜 수 없다고 느껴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기 위해 새로운 길을 선택하기로 했어요. 저는 결국 한국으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출발 전날 저는 조심스럽게 가방을 싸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 제가 어떤 삶을 살게 될까? 한국 사람들은 정말 따뜻할까? 그리고 제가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도 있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에 대한 큰 기대감도 느꼈어요. 저는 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즐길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마음속에 희망을 품은 채 비행기에 올랐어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으로 펼쳐진 푸른 하늘과 부드러운 구름들을 바라보며 상상의 나래를 펼쳤어요. 마치 제가 새로운 세상으로 떠나는 문을 통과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눈을 감고 이제부터 제 인생은 달라질 거예요 라고 조용히 다짐했어요. 한국에서 만날 새로운 사람들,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따뜻한 이야기들을 마음속에 그리며 기분 좋은 기대감에 젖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그 깨끗하고 현대적인 모습에 감동했어요.
공항 직원들이 밝은 미소로 인사를 해주고 정중하게 길을 안내해 주셨어요. 처음부터 한국에 온 느낌이 정말 따뜻했어요. 그때 저는 여기가 제가 찾던 새로운 시작의 땅이구나라고 확신했어요. 공항에서 저는 아나스타샤라는 러시아에서 온 친절한 분을 만났어요. 아나스타샤는 한국에 오랫동안 살면서 많은 정보를 알고 계셨고 아무래도 같은 나라 사람이라서 그런지 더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그녀는 저를 서울 중심에 있는 작은 아파트로 데려다 주시면서 바쁜 서울의 지하철역과 높은 빌딩, 그리고 사람들의 활기찬 모습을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여기는 서울의 대표적인 지하철역이에요. 밤에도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어요. 그리고 저 건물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멋진 곳이에요. 라는 아나스타샤의 말에 저는 눈을 반짝이며 듣고 있었어요. 서울의 거리를 걸으면서 저는 모든 것이 새롭고 놀라웠어요. 밝게 빛나는 네온사인, 깔끔한 거리, 그리고 길거리에서 서로 반갑게 인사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마치 꿈속에 있는 것 같았어요. 두바이에서 느꼈던 차가움과 스트레스는 점점 잊혀지고 대신 따뜻한 감정이 제 마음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첫날부터 저는 한국의 생활을 직접 체험하기 시작했어요. 제 새로운 집인 아파트는 작고 아늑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고 밤마다 불빛들이 어우러진 도시의 모습은 마치 별들이 쏟아지는 듯한 느낌을 주었어요. 저는 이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렇게 저는 두바이에서의 힘들고 스트레스 가득한 생활을 뒤로하고 진정한 행복과 희망을 찾아 한국으로 떠나기로 한 큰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그 결심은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고 앞으로 펼쳐질 모든 새로운 경험을 두 손 모아 맞이할 준비가 되었어요. 한국에서 몇 달을 보내면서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매일 느껴지는 따뜻한 분위기와 친절한 사람들의 모습이 제 마음을 점점 열어주셨어요. 지금 저는 한국에 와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데 촬영과 패션쇼를 통해 만나는 한국인들과 함께 일하면서 한국 드라마에서 본 가족의 정과 배려, 그리고 한국 여권의 세계적 위상이 한국 문화의 우수함과 깊이 밀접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출근길 지하철에서 한 어린이가 조용히 앉아 계신 어르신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어린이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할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 작은 행동이 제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고 저는 이곳은 정말 서로를 배려하는 따뜻한 나라구나라고 깊이 느꼈어요. 또한 저는 한국 드라마를 자주 시청하면서 드라마 속 인물들이 서로를 아끼고 도와주는 모습을 통해 한국 문화의 따뜻함을 직접 체험했어요. 드라마 속 가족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서로를 위해 힘을 합치는 모습은 제가 두바이에서 겪었던 차가운 현실과는 많이 달랐어요.
이처럼 드라마를 통해 배운 따뜻한 정과 배려는 제게 큰 위로가 되었고 한국 여권의 세계적 위상도 단순한 보안 기술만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체계적인 발전과 깊은 정서가 함께하는 힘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어요. 실제로 예전 업무 중에 한 번은 체크인 카운터에서 한 한국인 승객이 여권 문제로 곤란을 겪는 상황이 있었어요. 평소 한국 여권은 위변조가 어렵고 보안이 철저해 전 세계에서 높은 신뢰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그 문제는 모두에게 당황스러웠지만 담당 직원들이 신속하게 해결하면서 그 여권이 왜 특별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그때 저는 한국 여권의 위상이 단순한 보안 수단을 넘어 한국 문화의 자부심과 전통, 그리고 체계적인 시스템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일상생활 속에서 저는 서울의 깨끗한 거리와 정돈된 대중교통 시스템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어요. 길을 걷다가 만나는 이웃들이 서로 반갑게 인사하고 작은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서로 돕는 모습을 보면서 두바이에서의 차갑고 경쟁적인 모습과는 확실히 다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덕분에 제 마음은 점점 더 포근해지고 한국에서의 삶이 제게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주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또한 저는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언어가 어려워 힘들었지만 동료와 선생님들께서 세라피나 선생님, 정말 잘하고 계세요 라고 격려해 주셔서 매일 조금씩 실력이 늘었어요. 매일 배운 단어와 문장이 제게 큰 힘이 되었고 덕분에 한국 사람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들의 문화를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매일 저녁 집에 돌아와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들을 바라보면서 이 도시가 주는 평화로움과 따뜻함을 다시 한번 곱씹었어요. 저는 제 일기장에 한국에서 겪은 작은 기쁨과 감동을 하나하나 기록하며 제 마음이 점점 더 밝아지는 것을 체험했어요. 한국 여권의 뛰어난 위상과 함께 한국 드라마를 통해 느낀 가족의 정과 배려가 모두 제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어요. 이 모든 경험 덕분에 저는 한국에서의 삶이 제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깊이 깨닫게 되었답니다. 이제 저는 한국에서 일 년이 넘는 시간을 보내며 제 인생이 크게 변했음을 느끼고 있어요. 매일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밝은 불빛과 이웃들이 건네는 따뜻한 인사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저는 새로운 꿈과 희망을 마음에 품게 되었어요. 지금 저는 한국에서 모델로 활동하며 패션쇼와 광고 촬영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있어요. 두바이에서의 경험과 함께 한국에서의 새 출발은 제게 큰 도전과 성장을 가져다 주고 있답니다.
직장에서 저는 중요한 촬영과 행사에 참여하면서 제 독특한 매력을 인정받았어요. 동료들과 협력하면서 에카테리나, 오늘 정말 멋졌어 라는 칭찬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은 따뜻해졌고 제 꿈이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다는 확신을 얻었어요. 힘든 촬영 현장과 긴 일정 속에서도 동료들의 격려와 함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며 얻은 성취감은 정말 값졌어요. 업무 후에는 한국에서 새롭게 만난 친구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곤 해요. 주말마다 가까운 공원이나 카페에 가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따뜻한 관심 속에서 웃고 즐거운 추억을 쌓고 있어요. 이곳에서는 모든 사람이 서로를 진심으로 도우며 살아가고 있어 저는 이 따뜻한 공동체의 힘을 매일 체험하고 있어요. 저는 계속해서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매일 조금씩 단어와 문장을 배우며 간단한 대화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면서 전통 음식, 음악, 그리고 명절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들도 접했어요. 저는 비빔밥과 김치찌개 같은 맛있는 음식을 즐기면서 한국 여권의 세계적 위상이 단순히 보안의 측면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의 체계적인 발전과 자부심, 그리고 따뜻한 정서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어느 날 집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지금까지의 여정을 돌이켜보았어요. 두바이에서의 힘들고 스트레스 가득한 생활을 뒤로하고 한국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은 제 이야기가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그때마다 저는 이곳 사람들의 따뜻한 배려와 협력이 제게 얼마나 큰 용기를 주었는지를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리고 한국 여권의 뛰어난 위상이 단순한 기술이나 보안 이상의 한국 문화의 정성과 자부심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깊이 깨달았어요. 이 모든 경험들이 제게 밝은 미래를 약속해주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이제 제 미래가 밝다고 확신해요. 제 경험을 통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 돕고 진심 어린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배웠어요. 한국은 단순한 기술 강국이나 경제 강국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곳은 사람들의 정과 사랑, 그리고 서로를 향한 따뜻한 관심이 넘치는 곳이에요. 한국 여권의 세계적 위상 또한 한국 문화의 체계적 발전과 깊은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따뜻한 정서가 어우러진 결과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저는 이곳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도전이 있을 때마다 한국인들이 보여주신 침착함과 배려를 기억하며 함께 문제를 극복해 나갈 거예요. 저는 제 자신이 점점 더 긍정적이고 따뜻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이제 저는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 그 미래가 정말 기대돼요. 제 이야기는 힘들었던 과거를 뒤로하고 새롭고 따뜻한 세상에서 다시 시작하는 여정이에요. 저는 지금 한국에서 제 꿈과 미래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고 있어요. 매일매일 작지만 소중한 순간들을 통해 이곳의 따뜻한 마음과 희망을 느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즐길 거예요.
이 모든 경험들이 제 인생의 큰 선물이 되었음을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도 밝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답니다. 이상으로 제가 러시아 출신 외국인으로서 두바이에서 힘들게 업무를 겪으면서 한국 드라마와 한국 여권의 뛰어난 위상을 통해 한국의 따뜻한 문화와 배려를 경험하며 새로운 희망과 미래를 꿈꾸게 된 제 여정을 여러분께 전해드렸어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큰 영감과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에게 사랑과 따뜻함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사연의 감동을 주변 친구들과 가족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시면 더 많은 감동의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동감할 수 있는 이야기, 감동동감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